술에 대한 오해와 진실. 술을 마실수록 주량이 늘까? 술은 우리 곁에 가까이 있는데요. 그러나 아쉽게도 술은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란 것을 아시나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식도암, 구강암, 후두암 등을 일으키며 치매와 고혈압, 당뇨, 췌장염과도 관련돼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주와 건강에 대해 잘못 알려진 상식들을 헬스위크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술을 먹고 안주를 먹어야 덜 취한다. 안주를 먹은 후 술을 마시면 알코올을 흡수하는 속도가 느려지고 양 또한 자연스레 적어지면서 술에 덜 취하게 됩니다. 술은 빈속에 먹지 말고 안주와 함께 드세요. 주량은 술을 마실수록 늘어난다. 음주가 습관이 되면 뇌가 알코올에 적응된 것일 뿐 간의 해독 기능이 강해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술을 자주 많이 마시면 체내에 독성 물질이 축적되면서 건강을 해칠 뿐입니다. 해장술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 해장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소화기관의 감각을 떨어뜨려 잠시 숙취를 잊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체내에 더 많은 독성 물질이 쌓이면서 더 심한 숙취로 이어지게 됩니다. 음주 후 찜질방에서 땀을 빼면 해독에 도움이 된다. 음주 후 찜질방에서 급격하게 체온을 올리면 혈관이 확장되고 심장에 과도한 혈류가 몰리게 됩니다. 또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물이 많이 필요한데 땀을 뺄 경우 오히려 탈수를 유발해 더 나쁩니다. 음주와 흡연은 서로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다. 담배에 포함된 각종 유해물질과 발암물질이 알코올에 용해돼 알코올로 인해 저항력 및 암 발생 억제력이 감소된 몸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서 담배를 피우게 되면 간암, 식도암, 후두암, 구강암 등에 걸릴 위험이 더 많아집니다. 잘못 알고 있는 음주 상식을 알아봤는데요. 과도한 음주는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삶 전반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과도한 음주를 삼가고 건전한 음주 문화를 만들어 가보는 건 어떨까요? 헬스위크는 독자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건강한 한 주 헬스위크.